쓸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종이 문제 풀듯이 푸는 거죠. 행정절차법상 규정이 없는 것은 신고 절차 있죠. 계획 활동 절차 없죠. 의견 및 청문 절차 있죠. 입법 예고, 행정 예고 절차 있죠. 그러면은 저장 안 하고 문제를 푸는 거죠. 이런 식으로 문제를 계속 풀어나가는 겁니다. 그리고 아래 제가 이렇게 적어놨죠. 이제 이 문제를 풀기 위해 필요한 내용들을 제가 적어놓은 겁니다. 이제 이것들도 제가 나중에 한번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해요. 이제 여기 있는 내용들은 제가 어떤 기본서나 이런 걸 보고 한 게 아니라 문제를 계속 풀면서 기출에 나오는 내용들만 제가 모아놓은 거예요. 이런 내용들을 제가 다 정리를 해놨거든요. 자, 다시 해설 모드로 보면, 그래서 이건 청문에 대한 내용들, 그리고 행정절차법 판례 입장 옳은 것을 찾는 건데.